안녕하세요, 모범시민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특집 두 번째 시간으로 Xinlehong사의 일 대 십육 미니 몬스터 트럭 구일삼육과 Q 구공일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입문 알씨카로 더블유에이토이즈보다 더 추천드리고 싶은 브랜드는 오늘 리뷰하는 Xinlehong사의 제품들이지만 국내에 수입사가 없어 적극적으로 추천드리지 못했어요. 알씨카는 입문 단계에서 견적을 피하기 어려운 취미라 부품 수급이 정말 중요한데 국내에 수입사가 없는 제품들은 작은 부품 하나도 해외 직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번거롭고 불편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드디어 국내에도 Xinlehong사의 수입사가 생겼습니다. 아직은 규모가 크지 않아 판매하는 차량도 네 종류뿐이지만 나래스포츠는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부품까지 모두 수입하고요. 무엇보다 알씨카 업계 최초로 무상 에이에스까지 지원합니다. 물론 해외 직구 가격보다는 조금 비싸긴 하지만 입문이나 초보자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럼 가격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선 기본형 모델 구일삼육은 구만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구일삼육의 업그레이드 모델 Q 구공일은 십사만 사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지난 시간에 리뷰한 모델처럼 모든 구성품이 포함된 RTR 제품이라 가격 외에 추가로 드는 비용은 없지만 배터리는 한두 개 정도 추가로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래 스포츠에서 유통하는 제품들은 이렇게 기본적인 사용법과 주의사항 등을 적어둔 매뉴얼이 포함되는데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역시 무상 에이에스에 대한 내용이네요. 고객 과실로 인한 파손이라도 무상으로 처리해준다고 합니다. 물론 약간의 조건은 있지만 지금까지 접할 수 없었던 너무 파격적인 내용이라 추천드리지 않을 수가 없네요. 자, 차량의 사이즈는 일 대 십육으로 아담한 사이즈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이 조그만 녀석들의 성능은 어느 정도인지 주행 파트부터 시작해 볼게요. 먼저 기본형 모델 구일삼육부터 달려보겠습니다. 다음은 구일삼육의 업그레이드 모델 큐 구공일도 달려볼게요. 아무래도 Q 구공일 모델의 경우 구일삼육과 달리 브러시리스 시스템이라 기본 출력 자체가 다릅니다. 스피드만 가지고 정확한 수치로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 뛰어난 성능을 갖추고 있다고 할 수 있죠. 자, 제가 지금까지 미니 알씨카를 리뷰로 다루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차량의 직진성입니다. 작은 사이즈의 몬스터 차량들은 직진성이 떨어져 원하는 방향으로 조작하기 어려워요. 대표적인 예로 더블유엘 토이즈사의 에이 구칠구 몬스터를 꼽을 수 있는데 스티어링 트림을 아무리 다시 맞춰도 일자로 나아가는 건 정말 어렵더라고요. 오늘 리뷰하는 이 차량들도 에이 구칠구와 비슷한 사이즈라 사실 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뛰어난 직진성에 상당히 놀랐고요. 오프로드를 달려보고 한 번 더 놀랐습니다. 잠깐 두 차량의 오프로드 주행 영상을 감상해 보시죠. 사실 선입견 때문에 오프로드 주행은 시도조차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알씨카는 사이즈가 작아질수록 주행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자, 두 차량 모두 오프로드에서 놀라운 주행성을 보여주었지만 이런 오프로드 주행이 목적이라면 일 대 십 이상의 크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두 차량은 분명 사이즈에 비해 상당히 뛰어난 성능과 주행성을 갖추고 있긴 하지만 일 대 십육이라는 사이즈의 한계 때문에 지형이 험해질수록 조작하기 어렵습니다. 다음은 점프와 내구성 테스트로 넘어갈게요. 사실 점프도 큰 기대를 하지 않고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재밌게 즐기고 왔습니다. 기본형 모델 구일삼육의 경우 최대 출력으로 도약해도 점프 높이가 낮아 다소 밋밋한 감이 있었지만 Q 구공일 모델은 제법 높이 날아올라 공중에서 컨트롤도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점프 말고 공중회전도 도전해 보았어요. 이 기술은 프론트 플립이라는 스턴트인데 실패했을 때 받는 충격이 매우 크기 때문에 쉽게 시도할 수 있는 스턴트는 아닙니다. 자, 이쯤 되니 Q 구공일 모델은 스턴트에 더 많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순정보다 조금 더 큰 타이어를 장착하고 여러가지 스턴트를 시도해 보았습니다. 먼저 몬스터의 가장 기본적인 스턴트 윌리를 시도해 보았어요. 아무래도 사이즈는 작고 출력은 세다 보니 타이밍 잡는 게 정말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몇 번을 실패해도 차량에 무리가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될 때까지 시도했고 결국 해냈습니다. 다음은 장애물을 이용한 backflip이에요. 이건 순정으로도 충분하고요. 이렇게 조금 더 큰 타이어를 사용하면 두 바퀴도 가능해지죠. 이 스턴트는 윌리보다는 훨씬 쉽습니다. 이제 마지막 스턴트, 공중 backflip이에요. 이렇게 Q 구공일 모델은 기본형 모델보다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 즐길 거리가 훨씬 많습니다. 자, 이제 엔지 영상으로 두 차량이 얼마나 튼튼한지 보여드릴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점프와 스턴트는 차량이 작기 때문에 컨트롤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패했을 때 차량의 파손이나 고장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원하는 스턴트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 수십 차례 실패를 반복했지만 단 하나의 견적도 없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품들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이런 뛰어난 내구성이 어디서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먼저 차량의 전자 파트를 보호해주고 전반적인 디자인을 담당하고 있는 바디 디자인은 무난하고 평범해요. 하지만 내구성은 타사의 동급 제품들보다 훨씬 뛰어나고요. 바디를 꾸며주는 컬러와 무늬, 문자까지 모두 데칼이 아니라 프린터 되어 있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RTR 제품의 바디는 대부분의 장식을 데칼로 처리하는 경우가 많아 긁히거나 찌그러지면 너저분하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이제 휠과 타이어도 살펴볼게요. 휠의 디자인과 품질은 상당히 뛰어난 편이지만 타이어의 재질은 상당히 하드한 타입이라 그립력은 다소 떨어지는 편이에요. 오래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 주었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실롱사의 제품들은 알씨카 사이즈별로 크기만 다를 뿐 모두 동일한 휠 타이어가 사용됩니다. 자, 기본형 구일삼육과 큐 구공일 모델도 당연히 동일한 휠 타이어가 사용되지만 체결 방식은 다릅니다. 기본형 모델은 볼트로 고정되는 방식이라 다른 휠 타이어를 사용하기 어렵지만 업그레이드형 모델 큐 구공일은 십이 밀리미터 hex만 추가 구매하면 다양한 휠 타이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바디를 열고 본격적으로 차량 내부도 확인해 볼게요. 먼저 전반적인 품질과 마감도는 도저히 중국 제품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훌륭하고요. 조립 상태도 완벽하기 때문에 구매하고 나서 손볼 곳이 전혀 없습니다. 자, 두 제품은 동일한 베이스로 만들어진 차량이라 기본 골격은 완벽하게 동일하지만 업그레이드 모델 큐 구공일 차량은 훨씬 더 출력이 좋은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하고 있고요. 모터의 전압을 제어해주는 전자변속기도 조금 더 상위 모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큐 구공일 차량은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의 출력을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기본 모델 구일삼육보다 훨씬 더 많은 파트가 메탈로 이루어져 있어요. 드라이브 샤프트는 물론 관련된 모든 파트가 메탈로 구성되어 있고요. 내부 기어들까지 완벽하게 풀 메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가의 제품들도 spur gear와 diff case는 플라스틱으로 구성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량은 기어와 관련된 모든 파트가 풀 메탈로 구성되어 있고 상당히 높은 수준의 퀄리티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큐 구공일 모델은 탄탄한 내부 구조와 강력한 브러시리스 시스템을 갖춘 차량이라 순정보다 무거운 휠 타이어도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웬만하면 이런 저가형 제품들은 튜닝을 추천드리지 않는데 이 차량은 크기와 무게에 비해 스펙이 뛰어나기 때문에 얼마든지 튜닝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기본형 모델 구일삼육의 경우 앞서 설명드린 모든 파트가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메인 모터에 장착되는 피니언 기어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파트가 플라스틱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기본형 모델은 일반 브러쉬 모터가 사용되는 차량이라 플라스틱 구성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어요. 다만 전반적인 스펙이 타이트하기 때문에 튜닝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기본형 모델은 웬만하면 순정으로 즐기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두 차량의 가격 차이가 처음에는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제품을 뜯어보고 하나하나 비교해보니 충분히 이해가 되더라고요. 참고로 두 제품은 차량에 사용되는 전자 파트가 달라 배터리는 호환되지 않아요. 배터리의 종류와 기본 용량도 다르고 커넥터도 다르거든요. 하지만 제품에 포함된 조종기는 동일합니다. 실롱사의 제품들은 몇몇 특정 제품을 제외하고 모두 동일한 조종기가 포함되는데 기능은 조금 적지만 품질과 수신거리는 타사 제품들보다 좋습니다. 조종기의 기능은 지난 리뷰들에서 여러 차례 설명드렸으니 꼭 필요한 기능 두 가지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는 스티어링 트림이에요. 차량의 전원을 켰을 때 좌우 조향이 어느 한쪽으로 틀어져 있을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만약 오른쪽으로 틀어져 있다면 다이얼을 왼쪽으로 돌려 일자로 맞춰주면 됩니다. 두 번째는 고속과 저속을 선택할 수 있는 스위치예요. 기본 상태는 고속으로 되어 있는데 알씨카 조종이 처음이라면 저속부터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총평으로 마무리할게요. 먼저 두 차량은 이 사이즈의 몬스터 트럭들 중에서는 가장 뛰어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튼튼한 내구성을 바탕으로 견적에 대한 부담 없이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에 너무나 좋은 제품이에요. 하지만 메인 알씨카로 굴리기에는 너무 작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물론 누군가에게 작은 사이즈가 장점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이 차량들은 저가형 제품 기준으로 봤을 때 분명 매우 저렴한 차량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품 구성에 비해 분명 뛰어난 가성비를 갖춘 차량임에 틀림없어요. 또한 국내에 수입사가 존재해 부품 수급에 대한 걱정이 없고 Q 구공일 모델의 경우는 무상 에이에스라는 엄청난 혜택까지 누릴 수 있는 제품이니 미니 알씨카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트라이얼 장르의 최고 가성비 엠엔 팔십육 케이로 찾아뵙겠습니다.